안녕하십니까, 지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긴대로 띄어쓰기 알아보겠습니다. 생긴대로 살아야 돼. 생긴대로 사는 거지 뭐. 인생 뭐 있어? 그냥 생긴대로 사는 거지. 이런 말 쓰죠. 많이 씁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붙여야 될까요? 띄어써야 될까요? 이것을 하기 전에 먼저, 먼저, 먼저 어, 일단 좋은 문장을 하나 외워봅시다. 이 문장을 외우는 게 좋아요. 왜냐면 좋은 문구입니다. 아, 프랑스 시인 폴 발레린가 말한 거지요. 잠깐만요. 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폴, 프랑스의 시인이에요. 프랑스의 시인. 옛날, 옛날 시대에서 아마 천구백칠십 년대 그때 사람인데, 폴 발레린이라고 유명한 시인이 있습니다. 그 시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살게 된다는 아주 위대한 말을 남겼어요. 그래서 이런 책 제목조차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저도 이 문구를 읽었을 때 참 좋더라고요. 내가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아, 사는 대로 살게 되는 게 아니고 생각하게 된다죠. 생각하게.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엔지인데 그냥 갈게요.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그러니까 뭔가 수동적인 삶이 되는 거죠. 그래서 생각하는 대로 살아야 내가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 수 있다. 그런 말입니다. 굉장히 좋은 말이죠. 근데 여기서 그건 둘째 치고 우리는 띄어쓰기를 알아볼 겁니다. 생각대로, 이때는 붙이는 거예요. 대로가 이때는 조사로 쓰입니다. 조사로. 명사 다음에, 명, 명사 다음에 조사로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는 대로, 이거는 의존 명사예요. 의존 명사는 띄어 쓰는 겁니다. 사는 대로. 그럼 뭔가 딱 나오지 않습니까? 대로는 조사로도 쓰이고, 그렇죠? 의존 명사로도 쓰이고, 또 대로 있지 않습니까? 대로하다, 크게 화나다 이럴 때도 대로입니다. 그럴 때도 대로가 쓰이죠. 그런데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에서 대로는 명, 앞에 명사에 붙어 썼기 때문에 조사고, 사는 대로에서는 띄어 썼기 때문에 의존 명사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거죠. 조사가 뭐죠? 조사는 체언, 명사 뒤에 붙는 거죠. 그러면 생각대로를 생각하는 대로라고 쓸 수 있겠죠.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때의 대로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의존 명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띄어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대로가 앞에 명사와, 왜 앞에 명사가 온다? 그럼 대로는 조사로 변합니다. 하지만 앞에 명사가 아니잖아요. 명사 아니잖아요. 이때는 의존 명사가 되면서 띄어서 독립적으로 쓰일 수 있는 그런 존재 가치를 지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폴 발레니가 한 말, 이 말은 아, 이 말 자체를, 이 문구를, 이 명언을 어, 기억하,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이 문구만 기억하고 있으면 앞으로 대로에 대해서는 모든 띄어쓰기가 해결이 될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 대로 하다 될 때도 대로를 쓰는 거죠. 대노가 아니었다는 거 저번 시간에 배웠었죠. 이것으로 대로는 모든 게 총정리가 될 것 같네요. 안녕.